zmr250 프레임 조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봤듯이 프레임이 하판이 두 장이고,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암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상판이 올라가는 그런 모양으로 제작이 되겠습니다. 하기 전에 먼저 하판 두 장을 조립하기 전에 하판 중에서 위쪽 부분에 먼저 조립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, 이거는 CC3D를 올릴 진동 댐퍼인데요. cc3d 같은 경우는 진동이 들어왔을 경우에 기체가 약간 불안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진동 댐퍼 없어도 비행은 가능하지만 있으면 조금 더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걸 먼저 붙여. 이제 cc3d FC를 올릴 마운트를 달았고요. 양면 테이프와 볼트 너트 4개를 활용해서 달았기 때문에 절대 풀릴 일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standoff를 총 8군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8군데, 8군데 standoff를 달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달아주면 이 상판과 하판 사이의 공간을 지탱해주는 기둥이 됩니다. 일단은 달아보겠습니다. 이제 standoff 기둥을 8개 다 체결한 모습입니다. 사실 요게 나사를 쪼으실 때 항상 드론을 조립하실 때는 록타이트 같이 나사 풀림 방지제를 사용하시면은 훨씬 더 단단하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드론은 진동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비행체이기 때문에 진동에 의해서 나사가 풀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 꼭 록타이트를 발라주시면 좀 더 튼튼한 기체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하판을 두 개를 겹칠 건데요. 이 사이에 보면 구멍이 4개가 보이시죠? 이 4개가 암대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
그럼 암대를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암대를 이쪽에 겹쳐 주시고요. 볼트를 암대 체결을 완료하였습니다.